에스파 스킨 출시로 복귀하는 유저가 많아진 배틀그라운드 복귀 유저와 배린이들을 위한
기본적인 잡기술들 우리 유저분들에게, 우리 플로어분들에게 알려주는 시간. 슈점 원래는 파쿠르 해서 가야 되는데 뒤에서 한 번씩 이러면은 파쿠르하는 시간 자체를 줄일 수 있다. 일, 이 번 바꿔두는 거? 아, 원래는 여러분 이렇게 돼 있어야 되잖아요. 저는 이렇게 돼 있어요. 바뀌면 좋은 점이 총을 밑에서 들어요. 밑에서 위로 들잖아요. 이렇게 하면은 위에서 아래로 들어요. 시간이 더 걸립니다. 그리고 드라구노프가 너무 많이 튀어나와 있어요. 얘랑 얘랑 몸에 숨겨지는 그게 다르죠. 이렇게 있으면은 일산 안 보이는데 이렇게 하면은 보이잖아, 상대방한테. 그런 장점도 조금 있다. 큐이큐이. 큐이큐이는 저는 어떤 느낌으로 쓰냐면 적이 나를 쐈을 때 반대로 뛰는 용도로 씁니다. 그러니까 가는 방향에 반대로 꺾어요. 이렇게 큐이 막 이렇게 하는 사람도 있던데 이러면 안 돼요. 이러면 안 됩니다. <laughs> 상대방 입장에서 머리 안 움직여. 실제 디엠알 피킹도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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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는 거예요. 아, 그리고 내가 어떻게 적을 맞춰야 될지 모르겠다 하는 친구들은 여기 훈련장 들어와서 조준 사격 연습장이라는 게 있거든요. 이 두 개를 해보세요. 조준 훈련에서 총이 잘 안 맞는다? 그러면 이제 그날 접고 원하시는 거 하러 가시면 되고. 자, 저는 이제 로스트아크하러 가도록 하겠습니다. 고생하셨습니다. 우리 배그 은근 장기술 없거든요. 나름 입문자 맞춰가지고 잘 만든 게임이기 때문에 그닥 없는데. 제 총소리가 들리죠? 수영장에도 발소리가 들렸죠? 그거 말고 개우마인데 이거 뭐야? <laughs> 저기에 한 명 있다는 거 알아버렸죠? 수류탄. 음, 나이스. 저기 위에도 하나 있는데 이게 될란지 모르겠네. 잡기술 몇 대 맞춰야지? 연료통은 데미지가 중첩이 됩니다. 음, 죽었죠? <laughs> 뇌지컬이 좋아하시는 방법이 있을까요? 저도 안 좋아서. 또 무슨 잡기술이 있을까? 파밍도 빨리 하는 법. 먹을 때 하나는 우클릭하고 하나는 당기는 거예요. 그럼 빨리 먹을 수 있습니다. 시체는 그냥 우클릭해도 다다다 먹어줘요. 시체 먹을 때는 우클릭을 우다다다 하셔라. 파밍은 조금 저는 급하게 하는 편이긴 한데 이론상 좀 천천히 하셔도 돼요. 제가 너무 마음이 급해서 그렇지 그렇게까지 그럴 필요 없습니다. 거리를 어떻게 재냐고? 모르겠는데요. 감각으로 <laughs> 하는데요. 탭 눌렀을 때 캐릭터 가리는 이유. 이거 프레임 떨어집니다. 실제로. 저 오른쪽에 프레임 잘 보십시오. 이백육십 대 됐죠? 약간의 프레임을 잡아먹더라. 프레임 뭐 굳이 신경 쓰나 하지만 신경, 저는 신경 쓰여서. 근데 대신 이걸 키면은 캐릭터를 볼 수 있어요. 우리 캐릭터 귀엽죠? 키도록 하겠습니다. 장기술 꿀팁. 수류탄을 꼭 까세요. 파밍하기 전에. 잠시 발소리 들으세요. 누가 있나 없나 확인해야 되니까.
누가 있죠? 수류탄 날라온 거 보니까 이를 바로바로 감으시고요. 몸으로 막아주고 몸으로 막아주고 음, 난 살았고. 또 꿀팁, G를 꾹 눌러서 이렇게 투척무기 꺼내는 것도 좋은데 저는 컨트롤 E가 수류탄, 컨트롤 Q가 연막탄, 컨트롤 T가 화염병 뭐 이렇게 돼 있습니다. 그 사소한 꿀팁, 이거 장착한 건 무게 취급 안 하거든요. 수류탄 웬만하면 무거우니까 잘 어떻게 꾸겨 넣으면 수류탄 게 더 꾸겨 넣을 수 있다. 어? 토돌님 배그하자네. 바로 게임하러 갑니다.
그렇게 배린이를 위한 꿀팁을 전수하러 모인 top tier 전 랭커들.
그냥 네가 생각하는 꿀팁이 연대 하나 얘기해봐.
내 기준 꿀팁은 일단 연막을 절대 일곱 개 이상을 챙겨. 무조건. 굉장히 쓸 데가 많다.
오케이, 너 기준 꿀팁이 쓸모가 없는 걸로.
<laughs>
<laughs> 일곱 개 누가 챙기니?
아, 베린이 감수성 어려워.
진짜 꿀팁 엠피 파이브 케이 쓰세요.
<laughs>
진짜 진짜 개사기.
그럼 거기서 하나 더 꿀팁 추가. 주문하지 마세요.
진짜 딸깍 게임 가능.
아, 리얼.
<laughs>
게임 왜 어렵게 함.
리얼.
자, 건빌, 너도 베린이를 위한 꿀팁 하나를 풀어봐.
배린이를 위한 꿀팁! 아, 차를 처음부터 끝까지 살릴 것.
아 근데 그건 맞는 말.
어, 네, 근데 진짜 맞는 말.
근데 그건 인정. 베린이는 차를 살려야 되는 그 이유를 몰라.
다시 이유도 같이 설명해줘야 돼.
<laughs>
자기장에 보면은 무조건 뛰어가야 하잖아? 차가 없으면은 이제 전기구이에서 뒤지거든요, 그냥. 예, 그래서 차가
음,
<laughs>
무조건 필수다.
아, 차 관련한 거 하나 생각났다.
음.
차 타고 갈 때 피가 없다. 무려 붕대를 감을 수가 있어요.
정말 옛날엔 상상도 못했죠?
어, 그,
중국어로 벙따이는 붕대입니다.
뽕땅가요? 뽕따 아이스크림 먹고 싶다.
뽕따 맛있겠다.
다 오랜만이다. 보급 떨어짐, 보급 떨어짐, 백 도. 어떻게 생각함? 어떻게 생각해?
어, 가야 함, 가야 함.
나도 간다.
나 영구상 응지주 네 개.
야,
<laughs> 누가 죽으면 응지주 네 개 상대방한테 주는 거야. 재앙이야. 내 앞에 보급 보임.
왜 거의 다 도착함?
꿀팁 알려줌. 거의 다 믿지 마세요, 여러분들. 팀원들의 거의 다. 그 이제 출발한 거임.
<laughs> 어, 음,
엠지 뭐야? 엠지도 못 참겠다.
아, 채팅창에서 베린이 피셜 차를 안 쓴 이유가 나왔어.
뭐 뭐 뭐.
어떤 거지?
뭔데, 뭔데?
배그를 못하는데 차를 쓰면은 움직일 때 소리가 나니까 그것 때문에 들킨다 생각해서 오히려 더 차를 안 쓰는 거야.
아,
아, 안 들켜야 되는구나.
아, 베린이 감성이 모자랐다 이거는.
아, 우리 잘못이다 이거.
몰랐다 진짜.
반성하자.
음, 그래도 끄는 게 맞긴 한데 이게 그냥 죽는 거.
<laughs>
근데 그게 맞긴 해.
맞긴 해.
<laughs>
리얼 리얼.
그래서 차 타는 게 무슨 자전거 탄다는데? <laughs> 왜 솔로에서 자전거 타는 사람이 누구인지 알겠다.
<laughs>
아,
나는 자전거가 좋아서 타는 건 줄 알았는데 자전거 밖에 탈 수 없어서였구나.
그게 아니었던 거야.
<laughs>
야, 왼쪽에 차 아니야?
저런.
어디?
야, 니 차 온다. 네 명, 네 명, 한 차, 한 차 네 명.
온다 온다.
<laughs>
오이.
어쩔 엠지 쓰리.
어, 엠지쓰리 뭐야, 아니.
오마이.
어쩔 엠지 쓰리. 차소리 차소리.
어, 차, 차 소리 들린다.
세 명, 세 명, 세 명 이상, 세 명 이상. 각이 안 나!
안돼, 이거는 잡아가야 돼.
각이 안 나!
어, 어, 집 간다.
하나 컷!
나이스.
어디야 그 녀석.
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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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집.
하긴 일단 네 친구는 죽었다. 하더 기절.
아, 먼저 가, 먼저 가, 먼저 가. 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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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라.
아!
썩을 놈이!
제필 제필.
이런 쌈바가지 없는.
차 탔다 차 탔다. 차 안에 있어.
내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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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려.
<laughs> 이게 백업의 중요성.
다시 움직이다 이거.
왜 이렇게 늦었어? 빨리 왔어야지.
뺐네?
한 명 잡고 한 바퀴 마을 도는 동안 안 오면 어떡해? 꿀팁 하나 더 알려드렸습니다. 남 탓하세요.
며칠 전 영상 보니까 남탓만 하던데 리몬님이랑 서로.
그건 남 탓이 아니고 림보님이 잘못한 게.
<laughs> 어, 사람 있다.
오. 잠깐만, 다 기다리네. 모코.
이야, 너무 좋았다. 여기 이제 이동 꿀팁 컨트롤 일, 이, 삼, 사로 하잖아요. 일 번이 Q, 이 번 좌석이 E, 삼 번 좌석이 Z, 사 번 좌석이 C입니다. 그러면은 손가락을 하나로만 움직일 수 있죠. 총부터 먹고 우클릭해서 빨리 먹는 거. 우리 one team, one team.
야, 뒤에 아니야?
뒤에?
어?
어, 자기장 바깥쪽인데 이거?
뭐야? 기절. 응?
하나 몸 두 대.
뭐 잡으러 가라고? 아, 아니 이걸 잡으러 간다고?
여기 바위, 바위, 왼쪽 바위. 삼 번 바위, 삼 번 바위.
오케이 확인.
사 번 바이 슛 공중샷.
알디엠이 형 밀어주고
아, 살린다, 살린다. 슛.
아, 뭐야!
살리기.
뭐야, 나 왜 치킨이야?
<laughs> 뭐래, 니가 나잖아. 차 옆에 있는데.
아니.
<laughs> 내가 죽였냐? 서른 명에 남았네. 많이 남았다. 다 살린 건가? 가자, 자기 정한다.
Let's go.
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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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
비알디엠 형 속도에 맞춰드려.
아, 맞다. 너, 너프를 당했지, 비알디엠.
아 맞다, 쟤 너프다. 왠지 느리더라. <laughs> 이렇게 느릴 애는 아닌데.
아, 어쩐지 나도 지금 내가 시프트를 밟는데 이게 안 나가더라, 얘가.
근데 이거 왜 이렇게 느리지?
그니까 이게 최고를 너프라.
우리가 뒤에서 밀어줘야 돼. 부스터 해줘야 돼 이거.
Let's go.
달려이.
어, 근데 저 앞에 좀 야무지게 싸우는데?
삼집을 잡아?
집을 밀어?
와버렸는데?
Let's go.
오면 가야지. 이건 뭐야?
어, 집에 기절이 있어?
어, 지금 기절이 있다.
이거 뭐야? 이게 무슨 일이야? 더 이상 파밍할 것도 없는데 또 잡으러 가?
Let's go. 이 번 핑 사람.
바로 올라갈게요.
예예.
올려주세요.
내 앞에 사람이 있어요. 어, 어, 사람이 막, 그, 막 쳐가지고 막 뛰어들고 말이야, 이거.
여기 여기 빌 여기 어허 어.
이런 깜빡하지 없는.
어어어어어어어어. 에다 맛있겠다.
음, 타세요, 타세요.
어이.
Let's go.
아, 근데 백 킬로그램 넘는 사람이 타면 좀 더 느려질 것 같은데, 이거.
Let's go, let's go.
<laughs> 아이 뭐래. 내가 좀 요즘 살이 좀 찌긴 했지만 그 정도 아니야.
와, 개맛있겠다, 여기. 와, 씨, 뭐야, 이거.
와, 지 혼자 다 먹었어.
치마디, 치마디, 바로 앞에 치마디.
아니, 아니, 이런.
어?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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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누구 누구 성광이야? 아.
지마디 그대로, 지마디 그대로.
치마 끝났고, 치마 끝났고.
나이스.
일단은 왼쪽 뛴다. 노란 핑. 노란 핑 둘.
노란 핑 확인. 어, 여기, 여기, 여기. 지금 이번 핑에도 하나.
어, 이게 안 맞아?
이런 삭수 바가지 없는 <laughs> 노란 핑 컷.
하나 요쯤 있었거든? 근데 노란 핑 지금.
하나, 어, 여기, 여기 있지 않았어? 한 번에?
어, 있다, 있다. 일 번 핑 나무 뒤.
아, 보인다.
기다리고?
요 하이디. 어?
바이디 확인. 갑니다, 갑니다.
잡았, 잡았, 잡았어.
팽.
Nice. Last one 어디죠?
라스트 이쪽 아닌.
자, last one 여기! 일어나시오.
아하하하.
야, 잠깐만, 나 진지하게 나 피엔씨 한번 나갈까?
엉텅.
<laughs> 왜?
첫판 십오 킬 해버렸어.
와, 십오 킬?
와우.
진지하게 한번 피엔씨 한번 나가볼까?
음, 광탈이야?
<laughs>
<laughs>
<laughs> 아, 어, 응원해.
응원은 해줘야지. 그래도 광탈이라니. 같이 나가야지. 에스파 공연해준대. 가야지.
뭐? 그냥 갈게.
<laughs>
좋아.
남자들이 일찍 죽는 이유가 저런 거예요. 꽃가미님은 조심히 오세요. 저런 사람들 뒤따라갔다간 죽을 거예요.
슛. 에임이 튀었거든? 나이스. <laughs>
오호.